지금 2열에 일단 앉아봤습니다. 2열은 확실히 3열에 비해서는 이 legroom 공간이 확보가 돼요. 1열 밑에 발이 들어갈 공간도 있고 이 높이 자체가 많이 떨어집니다. 당연히 헤드룸 공간도 생기죠. 자, 그런데 하나 지금 타면서 느끼는 점은 제가 허리를 바짝 세웠을 때 이 썬루프 쪽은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. 굉장히 넓은데 요 부분은 제가 머리가 닿아요. 아, 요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수 있어요. 물론 <laughs> 제가 앉은 키가 커서 그럴 수도 있지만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높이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가 닿을 수는 있다.
그러면 형 그 헤드레스트를 좀 올려가지고 형 머리에 잘 이렇게 대보게 하면 안 닿을 수도 있지 않을까?
아, 헤드레스트랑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는
그 의도적으로 대려고 하면 되는 거잖아, 그죠?
난 그냥 닿는데.
아, 그래? 형 키가 커서 그래.
이 상태에서 안 닿게 하려면 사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. 약간 이렇게 넘어가면 제가 허리가 너무 바짝 세워져 있었기 때문에 폴딩하다 핀 상태라서 허리가 거의 90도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reclining 좀 해서 있으면 공간은 충분하다.
아, 그치.
그리고 2열의 또 중요한 부분은 독립 시트답게 armrest가 있습니다. 기아는 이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죠. armrest를 내려서 높이는 올릴 때마다 1단씩 올라가고 다시 내리고 싶으면 끝까지 갔다가 내려가는. 이 부분은 되게 좋다. 그리고 지금 이 공간 자체가 얼마나 넓냐면 이걸 다 올리고 제가 넘어가 볼까요? 네, 굉장히 편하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. 왜? 다리 하나가 겨우 들어갈 정도니까. 그런데 충분히 저처럼 덩치가 조금 있는 성인도 3열로 넘어올 수 있을 만큼 2열 시트의 양쪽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<laughs> 진짜 놀랍다.
이거 뭔지 알아요, 이거? 맨 위에 있는 스위치?
요거 앞으로 가고 뒤로 간다는 거 직관적으로 알겠는데 뒤로 눕혀볼까요?
형 앉아서 해봤으면 좋겠는데, 저거?
불안한데?
앉아봐요.
알았어. 저거 내가 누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누가 눌러줘야 되는 거잖아.
혜선아, 한번 눌러봐 줄래?
뭐지? 오! 뭐지? 오! 와! <laughs> 와, 어디까지 가?
편안하게 누워봐요.
오, 대박이다 이거. 와, 잠깐만.
지금 발도 떠있죠?
이게 밑에 시트가 이렇게 올라오네?
그러니까.
등받이만 내려간 게 아니라 이 허벅지 바지도 이렇게 올라와서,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? CN모터스 카니발 할 때도 이게 옵션으로 있었고, 레인지로버.
그치. SV.
잠깐만, 그 옵션 여기 있다고?
그러니까 구독자님들이 그렇게 댓글을 쓸 수밖에. 요즘 다이노 옵션 그거 얼마나 신기하다고 그거.
난 처음 탄.
아, 나도 이렇게까지 되는지 몰랐는데 해보니까 그러더라고요.
와, 이거 진짜 편해. 아니, 구독자 여러분, 이거 진짜 편합니다. 이게 제가 몇 번 비즈니스 클래스 타본 적이 있거든요. 비행기 탔을 때. 야, 그만큼 편한데? 와, 진짜 편하다 이거. 잠깐만, 이게 지금 모든 차에 있어요? 아니면 시그니처에만?
옵션이에요, 옵션.
만약에 옵션을 몇 개만 선택을 해야 한다 하면 저는 가장 첫 번째로 6인승, 두 번째로 요거 꼽겠습니다. 대박입니다.